스타투데이 싸이 흠뻑쇼 젖은 마스크 논란에 방수마스크 무료 제공. 싸이 흠뻑쇼 사진 스타투데이 디비 싸이의 흠뻑쇼는 공연 내내 사방에서 수백 톤의 물을 뿌려 관객과 가수가 모두 흠뻑 젖은 상태로 즐기는 콘셉트의 콘서트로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에 따라 이천십구 년 이후 삼 년 만에 열린다. 하지만 지난 십육 일 고재영 중앙방역대책본부 위기소통팀장, 질병관리청 대변인 이 브리핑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가 적용되는 대형 야외 공연에서 마스크가 젖으면 기능이 떨어져 감염 위험이 없느냐는 질문을 받고 물에 젖은 마스크는 세균 번식 등 위험이 높아 마스크 교체 등 적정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밝혀 관심이 집중됐다. 또 고 팀장은 다만 관객들을 향해 물을 뿌리는 공연 방식이 방역 지침을 어기는 것인지에 대해선 확인 후 설명드리겠다고 덧붙였다. 이와 관련 질병청 관계자가 젖은 마스크의 세균 번식 위험을 지적한 것으로 젖은 마스크가 코로나십구 감염과 관련이 있다는 뜻은 아니다고 설명했으나 물과 함께하는 이번 공연에 대한 우려 목소리가 나왔다. 이에 대해 싸이 소속사 관계자는 매일경제 스타투데이의 모든 관객들에게 방수 마스크를 한 개씩 무료 제공할 예정이라며 마스크 없이는 입장이 불가하다고 방역을 위한 나름의 노력을 전했다. 젖은 마스크 우려에 앞서 싸이의 흠뻑쇼는 최근 극심한 가뭄 속에 물을 대량으로 사용한다는 점에서 갑론을박을 불렀다. 잠시 단비가 내렸지만 올해 강수량은 평년보다 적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다. 흠뻑쇼에서 매 회차 삼백 톤의 물이 사용될 경우 십 회 공연으로 삼천 톤의 물이 투입된다. 이에 일각에서는 농작물 키울 물도 부족한데 물을 그냥 버리는 건 부적절하다는 지적이 나왔다. 싸이는 오는 칠월 구일부터 팔월 이십일까지 칠 주 동안 흠뻑쇼를 연다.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 서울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 수원 월드컵 경기장 보조 경기장, 강릉 종합운동장, 여수 진남종합운동장, 대구 스타디움 주경기장, 부산 아시아드 보조경기장 등을 돈다. 방역당국은 지난달 이일부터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를 완화했다. 그러나 오십 인 이상이 참석하는 실외 집회나 실외 공연, 스포츠 경기 참석자나 관람객에 한해서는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를 유지 중이다. 또 다수가 모인 상황에서 다른 일행과 최소 일 미터 거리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어려운 경우, 함성, 합창 등 비말 생성이 많은 경우에도 실외 마스크 착용이 적극 권고되고 있다.
박세연 스타투데이 기자, 송가인, 직접 입 열었다. 실제 수입 사십억 정도 바꾼 연락 끄는 부, 하늘나라로, 눈물 난다. 탑건, 매버릭 톰 크루즈, 오늘 입국, 열 번째 내한 드림 콘서트 삼 년 만에 오프라인 공연, 레드벨벳 엔시티 드림 총출동 엔믹스, 데뷔 첫미 팬미팅, 깜짝 생일 파티에 규진 눈물 치어리더 안지연, 젖은 원피스 플러스 아찔한 앞뒤태, 시 매일경제 엠케이 코 닷케이알, 무단전제 및 재배포 금지, 가수 싸이의 여름 콘서트 흠뻑쇼의 가뭄 속 물낭비 논란에 이어 젖은 마스크로 인한 세균 번식 우려에 직면했다. 그러자 싸이 측은 방수 마스크를 무료 제공해 방역에 만전을 기하기로 했다. 싸이의 흠뻑쇼는 공연 내내 사방에서 수백 톤의 물을 뿌려 관객과 가수가 모두 흠뻑 젖은 상태로 즐기는 콘셉트의 콘서트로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에 따라 이천십구 년 이후 삼 년 만에 열린다. 하지만 지난 십육 일 고재영 중앙방역대책본부 위기소통팀장, 질병관리청 대변인 이 브리핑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가 적용되는 대형 야외 공연에서 마스크가 젖으면 기능이 떨어져 감염 위험이 없느냐는 질문을 받고 물에 젖은 마스크는 세균 번식 등 위험이 높아 마스크 교체 등 적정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밝혀 관심이 집중됐다. 또 고 팀장은 다만 관객들을 향해 물을 뿌리는 공연 방식이 방역 지침을 어기는 것인지에 대해선 확인 후 설명드리겠다 고 덧붙였다. 이와 관련 질병청 관계자가 젖은 마스크의 세균 번식 위험을 지적한 것으로 젖은 마스크가 코로나십구 감염과 관련이 있다는 뜻은 아니다고 설명했으나 물과 함께하는 이번 공연에 대한 우려 목소리가 나왔다. 이에 대해 싸이 소속사 관계자는 매일경제 스타투데이의 모든 관객들에게 방수 마스크를 한 개씩 무료 제공할 예정이라며 마스크 없이는 입장이 불가하다고 방역을 위한 나름의 노력을 전했다. 젖은 마스크 우려에 앞서 싸이의 흠뻑쇼는 최근 극심한 가뭄 속에 물을 대량으로 사용한다는 점에서 갑론을박을 불렀다. 잠시 단비가 내렸지만 올해 강수량은 평년보다 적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다. 흠뻑쇼에서 매 회차 삼백 톤의 물이 사용될 경우 십 회 공연으로 삼천 톤의 물이 투입된다. 이에 일각에서는 농작물 키울 물도 부족한데 물을 그냥 버리는 건 부적절하다는 지적이 나왔다. 싸이는 오는 칠월 구일부터 팔월 이십일까지 칠 주 동안 흠뻑쇼를 연다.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 서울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 수원 월드컵 경기장 보조경기장, 강릉 종합운동장, 여수 진남종합운동장, 대구 스타디움 주경기장, 부산 아시아드 보조경기장 등을 돈다.
추가 지역으로 선정된 청주 공연은 돌연 취소되는 등 뒤숭숭한 분위기가 이어졌다. 방역당국은 지난달 이일부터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를 완화했다. 그러나 오십 인 이상이 참석하는 실외 집회나 실외 공연, 스포츠 경기 참석자나 관람객에 한해서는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를 유지 중이다. 또 다수가 모인 상황에서 다른 일행과 최소 일 미터 거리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어려운 경우, 함성, 합창 등 비말 생성이 많은 경우에도 실외 마스크 착용이 적극 권고되고 있다. 박세연 스타투데이 기자, 시매일경제 엠케이 닷 씨오 닷 케이알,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